그거다. 우와.
나 찍어줘야 돼. 찍고 있어?
응.
오.
나와, 나와, 오, 나와. 역시 있을 곳에 있어.
나이스!
역시 채생이 샀자.
야,
봐봐. 일단 공기를 먹여. 그 다음에 드롭봉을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가, 아, 얘 아직 힘 덜 빠졌어.
밑으로 내려가라.
들어와. 탄력으로.
오자다.
마십이거든?
오.
옆에 살 걸렸어.
아니, 제대로 걸렸어. 다. 아직 립스틱 조금 남았지? 거의 다 됐어.
어.
산란검도 준비 중이고.
사이즈 좋네.
그러면은 얘는 어, 암컷일 확률이 커. 왜냐면 이렇게 수컷이 와서 산란기 때 이렇게 긁어.
똥구멍 빨개.
아.
됐어.
여기 베이트 피시 떠다니는 거 봐. 어. 요만한 거 살치.
대역 잠그고, 대역 잠그고 왔어. 그렇지.
와, 나이스!
나이스.
내 말이 맞지? 너네 아빠는 꽝이야 오늘.
와.
조한이 옆으로 한번 들어봐.
다 와서 물었냐?
네, 발 밑에.
발밑에서 어떤 액션?
어, 그냥 감아왔어요. 하고 톡 하고 가져가요.
아, 음. 얘도 보면은 입술이 거의 없지 이제. 오케이.
어,
축하 축하. 요거 요거 누르면 사진 찍히는 거지.
네.
하나 둘 셋. 오케이.
네, 얘만 한 번 찍어줘. 얘만 한 장.
걔만?
아, 이- 이렇게 거꾸로. 네, 얘만 한.
야, 이거 안 떨어져?
네, 안 떨어져요.
아이, 작게 나와. 어.
괜찮아요.
하나 둘 셋.
우와. 너무 크다. 와, 크다. 우와, 롱커다. 우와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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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원하. 아, 자, 여기는 전라도 장성입니다. 부자 배스. 이야! 아, 자, 자 여기 사십구.
아.
어? 여기는 전라도입니다. 부자 배스. 이름이 뭐예요? 어,
왜 아빠 거만 먹어요?
테크닉이지 뭐. 아빠 거만 먹는 게 아니라 잡아봐.
<laughs> 저 계속 거기 하고 있는데. 어?
낚싯대 부러져. 아.
아, 이쁜 배스, 전라도 배스. 지금 여기 영암에 있는 저수지에 나와 있는데요. 여기서 지금 바람이 이 옆으로 많이 불고 있어요. 근데 지금 연안 발 앞에 수초가 이렇게 잘 발달되어 있는데 지금 세 마리째 모두 이 발 앞에서 입질해줬습니다. 쪽 연안 바깥쪽은 입질이 없고 발 밑에서 계속 나오네요. 좋습니다. 몇 마리죠?
네 마리지.
네 마리째? 자, 좋습니다. 부자 배스.
Wow.
아, 진짜.
다섯 마리째. 부자 배스.
아, 내 것만 안 먹어. 아, 진짜.